는지 보겠습니다. 우리 조사님이 뭘 잡으셨나? 자, 우리 어망을 끄집어. 어휴, 묵직하네요, 그냥. 이야, 많이 잡으셨네. 많이 잡으셨어.
어디서 잡으신 거라고?
이야.
22호?
자, 조사님. 자, 우리 조사님이 잡으셨습니다. 자, 아, 비밀로 했는데 비밀이 드러나 버렸네. <laughs> 자, 중요한 건 이만큼을 잡으셨습니다. 오, 좋아. 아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이 텃세기로 유명한 초평지에서, 초평호에서 지금 이만큼을 잡으셨습니다. 자, 재보겠습니다. 자, 30 월척. 얘는 아유, 20.5 좋습니다. 누치가, 끄리가, 블루길가. 자, 계속 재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역시 붕어는 얌전해요. 역시 붕어는 뻐끔 뻐끔 23 좋아요. 자, 쭉쭉 갑니다. 쭉쭉 갑니다. 자, 29. 자, 쭉쭉 갑니다. 자, 쭉쭉 갑니다. 쭉쭉쭉쭉. 자, 0점 잡았어. 30.5, 30.5. 자, 쭉쭉 갑니다. 쭉쭉 갑니다. 자, 28 됐습니다. 자, 우리 조사님 요렇게 잡으셨습니다. 요렇게 잡으셨고, 자, 월척 쌍포를 할까? 우리 조사님 어떻게? 자, 쌍포 할 줄 아시죠? 한 손. 요거 한 손, 요쪽에 한 손. 자, 우리 조사님 몇 시에 잡으셨습니까? 주로? What time 좀 모아주세요. 그래 얼굴 크게 나와. 몇 타임? 몇 시에? 주로?
아침 7시에 많이 나왔습니다.
아침 7시에 그 미끼를 좀 뭘 좀 쓰셨을까?
옥수수 어분 썼습니다.
옥수수 옥수수 어분 글루텐.
아, 글루텐. 네.
예, 그랬고. 그리고 얘네들 입질이 좀 어때요? 이제 좀 차가워져서 입질이 조금 예민하다는 소문이 많던데, 어땠습니까?
한 반마디?
반마디.
네, 반마디 정도.
반마디 올릴 때 채야 됩니까?
네.
어유.
얘네들은 쭉 안 올리더라고요.
쭉 안 올리고.
반마디 정도, 네, 올려가지고.
아니 근데 7시에 나오려면 이쪽에 올리고 저쪽에 올리고 막 정신 없었겠는데 혹시? 그래.
거의 한 두 대를 폈는데 한쪽에서만 넣으면, 네, 한쪽에서만 나왔어요.
아, 이 대기 순번 나오듯이 쭉쭉쭉 그쪽에서 나오셨구나.
네. 네.
야, 잘하셨습니다, 조사님. 어떻게 방생할까요?
네, 방생하시죠.
예, 방생까지 찍겠습니다. 우리 손님, 조사님들 방생하는 걸 좋아해. 자, 방생하겠습니다. 자, 방생까지. 우리 조사님 어디서 오신 조사님입니까?
이천에서 왔습니다.
이천 조사님. 자, 이천 쌀 조사님 오셨습니다. 쌀 조사님. 자, 쭉쭉쭉쭉 방생까지 완료를 짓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잘 들어가라. 자.